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이 있어. 여성새로일하기센터라고 새일이야.
오, 진짜? 뭔가 나한테 딱 필요한 곳 같은데?
새일이 진짜 도움 많이 돼. 그냥 일자리만 연결해주는 게 아니라 다른 일 찾고 싶을 때도 다양한 분야로 갈 수 있게 기업들이랑 연결해줘.
헐, 대박. 그러면 새 직장 구한 뒤에도 계속 지원해주는 거야?
응, 꿈이랑 미래를 계속 이어갈 수 있게 도와주는 평생 파트너 같은 느낌?
완전 든든하다. 이런 데가 있다는 걸 왜 이제 알았지?
새일에서는 구직자들한테 필요한 사업을 하는데 그중에 세 가지가 좋아 보이더라.
세 가지? 뭔데 뭔데? 완전 궁금한데?
집단 상담 프로그램, 새일 여성 인턴, 경력 단절 예방 지원 이렇게 있어.
취업 준비할 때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잖아.
맞아. 진짜 답답할 때 많지. 근데 새일에서 그런 거 차근차근 도와준다더라?
진짜? 자신감도 키워주고 같이 준비해준다는 거야?
응, 완전 든든하지 않아? 새일에서는 취업 준비도 엄청 꼼꼼히 도와준대. 그냥 막연히 지원하는 게 아니라.
어? 어떻게?
일단 취업 동기부터 같이 고민해보고 나한테 맞는 직업이랑 직종 탐색도 해준대. 강점이 뭔지도 알려주고.
헐, 대박. 그리고 또 뭘 해준대?
실질적으로 취업 준비 상태도 점검해주고 모의 면접까지 해준대.
와, 이 정도면 취업 자신감 제대로 생기겠다.
새일에서 구직자들한테 직장 적응도 잘할 수 있게 해준대.
헐, 그런 것도 해줘? 그냥 취업만 도와주는 게 아닌 거네?
그렇지. 그리고 채용한 기업들한테는 안정적으로 인재를 뽑을 수 있게 지원해준대.
오, 진짜 구직자랑 기업 둘 다 챙겨주는 거네. 되게 체계적이다.
새일에서는 인턴 채용하라고 기업에 지원금도 준대.
진짜? 얼마나 줘?
3개월 동안 총 240만 원이래. 그래서 기업들이 인턴 뽑는데 부담 덜 수 있대.
오, 그러면 인턴 기회도 더 많아지는 거겠네. 완전 좋은데?
정규직으로 전환되거나 6개월 이상 일하면 기업에 지원금을 더 주나 봐.
진짜? 기업에만 주는 거야?
아니, 둘 다. 기업에는 새일 고용장려금으로 80만 원 주고 직원한테는 근속장려금으로 60만 원 준대.
와, 정규직 되면 나도 돈 받는 거야. 완전 동기부여 제대로네.
새일은 취업 성공하고 나서도 계속 도와준대.
오, 진짜? 뭘 어떻게 도와주는데?
심리 상담도 해주고 직무 능력 높이는 특강 같은 것도 열어준대. 완전 사후 관리 철저하지?
오, 그런 거 있으면 경력 쌓을 때도 도움 되겠다.
맞아. 경력 관리에 필요한 정보나 네트워킹도 지원해준다니까 진짜 체계적인 것 같아. 새일에서는 기업들한테도 되게 많은 걸 해준대.
기업들한테는 뭘 해줘?
인사노무 경영 컨설팅 같은 거 해주고 직원들 워크숍이나 교육도 지원해준대.
오, 그러면 직원들이 더 잘 적응할 수 있겠다. 기업 입장에서도 완전 도움되네.
그리고 새일에서는 정말 중요한 활동을 하고 있어. 경력 단절 예방을 위한 통합 홍보도 하고 여성 고용 유지를 위한 전문가 간담회도 진행한다고.
진짜 유익한 활동이다. 경력 단절되면 다시 일자리 찾는 게 얼마나 힘든지 잘 알잖아.
맞아. 경력 단절되면 너무 불안하고 두렵잖아. 그래서 이 활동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
내 이야기 다 들어보니까 내일이라도 당장 알아봐야겠다. 나도 접수하러 가야지.